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남자 김원철 인사드립니다. 오늘 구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읽었던 책 네트워크 마케팅 리더의 조건 마지막 장 오 장을 읽어드릴 차례예요. 오 장 후원 시 숙지해야 될 상황에 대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원은 사업을 살찌웁니다. 특히 지속적인 후원은 어린 식물을 꾸준히 가꾸는 것과 같기 때문에 사업자와 팀을 동시에 성장시킵니다. 이제 오 장에서는 후원과 관련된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의 내용은 후원할 때 경험하는 대표적인 애로사항에 대처하는 좋은 방법들입니다. 이것을 잘 숙지해 사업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속적인 follow-up과 팔로스루. 원래 follow-up과 팔로스루는 컨택 용어예요. 그런데 이 follow-up과 팔로스루를 시작하는 것이 곧 후원의 시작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누구를 후원할까? 오늘은 어떤 사람을 도와줄까? 이런 생각으로 follow-up과 팔로스루를 진행하면 그 진심이 통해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follow-up과 팔로스루를 지속적으로 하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우선 노트 한 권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그 노트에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의 연락처와 관련 정보를 기록합니다. 기록한 연락처가 적어도 상관은 없어요. follow-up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계속 기록하면 되니까요. 이제 또 다른 노트 한 권을 마련해 스폰서와 미팅을 합니다. 그리고 스폰서와 함께 앞선 명단에서 컨택 명단을 추려낸 다음 여기에 기록을 합니다. 스폰서와 미팅에서 추려낸 사람은 순서대로 적고 노트를 한 장씩 비워놓습니다. 그 이유는 follow-up과 팔로스루의 정보를 적기 위해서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전화를 했다면 통화하면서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follow-up 노트에 기록을 합니다. 이어 그 사람을 만나 어떤 이야기를 했고 그가 어디에 관심이 있었는지를 등을 적어 내려갑니다. 어쩌면 그 내용을 채우기도, 채우기에 한 장이 부족할지도 모릅니다. 그걸 예상해 몇 장 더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한 사람을 follow-up하고 팔로스루를 시작할 때 사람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이 어떻게 팔로스루를 할 것인가입니다. 사실 이것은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 문제는 스폰서의 후원을 받아 해결하면 됩니다. 즉, 한 번의 미팅이 끝나면 곧바로 한 번의 상담을 해야 합니다. follow-up 노트를 가져가 스폰서와 상담을 하면 <coughs> 스폰서는 그 다음 미션을 알려줄 것입니다. 이렇게 follow-up과 팔로스루를 진행하십시오. 이 경험을 서너 번만 하면 follow-up에 능숙해질 것입니다. 컨택과 follow-up, follow-through는 결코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진행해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팀과 함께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스폰서는 항상 후원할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질문하고 도전하십시오.
Follow-up 할 때 두려움 없애기. Follow-up을 하다 보면 새로운 사람을 처음 만나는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다른 순간보다 두려움이 더 많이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을 follow-up하면 두려움이 덜하지만 모르는 사람을 만날 때는 두려움이 더욱 커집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생각을 바꿔 한 발을 내디는 순간 두려움은 자신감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생각을 바꾸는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꼭 만나서 할 것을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물론 이것은 스폰서와의 미팅에서 전달받은 미션이어야 합니다. 그것을 해내면 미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전혀 알지 못하는 상점 주인을 만나러 간다고 해봅시다. 이 경우 두려움은 최고조로 달합니다. 이때 처음 미션은 나를 알리는 일이에요. 나, 이를 위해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바로 내 명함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명함 전달은 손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니 상점에 들어가 웃으면서 인사하고 명함을 주고 나오면 그만이에요. 명함을 줄 때 뭐라고 말할까 하면서 생각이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것은 다 다음 단계로 미뤄두고 명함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그렇게 명함을 열 곳 이상 전달해 보시, 보는 겁니다. 이후 똑같은 곳을 자주 방문합니다. 여러분이 다섯 번 이상 방문하면 이제 상점 주인은 여러분을 알아봅니다. 어쩌면 먼저 인사, 인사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때 하고 싶은 말을 하십시오. 만약 그 순간에도 말문이 막힌다면 스폰서를 소개하십시오. 사업 전문가를 있음을 알리고 꼭 만나볼 곳을 권하십시오. 상대가 그것을 거절한다면 다른 곳에 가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십시오. 그렇다고 거절한 곳을 더 이상 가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한 번 거절이 영원한 거절은 아니므로 다시 가서 얼굴을 보이십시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미션은 계속 진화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 다른 생각의 전환은 나를 정보 전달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도움을 주는 정보가 있을 때 그것을 주변에 알리지 않습니까? 아마 널리 알려줄 겁니다. 특히 한국인은 넉살이 좋은 편이라 좋은 정보가 있으면 여기저기 잘 알려요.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을 제대로 아는 사람에게는 그 정보만으로도 좋은 전달거리가 됩니다. 스스로 화술에 약하다고 생각한다면 대신 정보를 전달해줄 자료를 준비하십시오. 초보 사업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자료인데 이것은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정보가 담긴 자료를 들고 자주 방문하십시오. 그러면 follow-up은 금방 이루어지고 이후 지속적인 팔로스루가 가능할 것입니다. 내가 관심을 보이면 언젠가 상대도 내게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 중간 역할을 하는 것이 말과 자료이므로 처음에는 자료를 내밀고 익숙해진 뒤 말을 트십시오. 처음이든 무엇이든 처음이 어려운 법입니다. 일단 한번 해보면 두 번은 쉬워요. 두 번을 넘어 세 번이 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드디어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뇌는 우리가 자주 행하는 것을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오래 기억합니다. 반면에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보지 않는 일은 뇌가 먼저 알고 경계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은 과거의 습관을 통해 두려움으로 표출이 됩니다. 그냥 여러분이 follow-up에 관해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상태라고 인식하십시오. 마치 신생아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처럼 순수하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두려움도 과거의 인생에서 가져오는 습관일 뿐입니다. 의사표현을 하지 않는 사람 후원하기. 의사표현을 하지 않는 것을 꼭 거절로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거절하는 사람은 확실하게 아니다라는 의사표현을 합니다. 그럼 의사표현을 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고 마음에 들면 예, 그렇지 않으면 아니요라고 할 사람입니다. 의사표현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섣불리 여러분의 의사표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즉 자신의 패를 쉽게 내보여서는 안 됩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의 패를 잠시 숨기고 분위기를 살피십시오. 그리고 뉴스 기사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든 있는 그대로 사실만 전하십시오. 이것을 직접 말로 전해도 좋고 자료를 건네주어도 괜찮아요. 몇 번은 거기까지만 진행하고 이후 짧은 시간 동안 만납니다. 그 자리에 오래 앉아 있으면 여러분의 패가 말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반응을 볼 때까지 인내심을 발휘하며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언젠가 상대방이 입을 열 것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반드시 다섯 번 이하의 만남으로 결과가 나옵니다. 성별에 따른 후원. 원래 남성과 여성에게는 많은 차이가 있어요. 가령 남성은 시각이 발달해 눈으로 보고 정보를 판단하지만 감성과 촉각이 발달한 여성은 느낌으로 정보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성별에 따라 후원을 다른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남성을 팔로우할 때는 단정한 외모와 깔끔한 액세서리, 그리고 객관적인 정보가 담긴 자료가 효과적입니다. 그와 함께 왜 상대를 만나러 왔는지 간단 명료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은 단호하게 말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반면 여성은 친근감과 유머러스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감성을 자극하는 자료가 효율적입니다. 특히 우연을 가장한 만남이 통해, 통하며 스킨십으로도 친숙해집니다. 따라서 자료보다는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도구가 큰 도움을 줍니다. 아주 친한 관계가 아니라면 남성은 주로 말, 할 말만 합니다. 즉 그리 친하지 않은 사람에게 미주알, 고주알 수다를 떠는 남성은 거의 없어요. 그러므로 육하 원칙에 맞춰 사업 정보를 전달하고 궁금해하는 내용을 정확히 짚어주는 것이 플러스 효과를 냅니다. 이와 달리 여성은 의인화법으로 이해력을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콸콸 흐르는 것처럼 말문을 열도록 적당히 질문을 하면 여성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늘어놓고 싶, 늘어놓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나누다가 질문화법으로 내가 이끌고 싶은 내용 쪽으로 대화를 몰아가면 됩니다.
더러는 남성 같은 여성 혹은 여성 같은 남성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성별에 관계없이 성격에 맞춰 후원을 하십시오. 위의 내용은 보편적인 통계이므로 이를 바탕으로 경험을 쌓아가면 나만의 후원 요령을 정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리더를 만드는 후원. 리더를 만들려면 먼저 리더감을 찾아야 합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리더감일까요? 다음은 리더의 특징을 간추린, 것, 간추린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을 보이는 사람을 찾아내 후원하면 보다 쉽게 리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리더는 꿈이 명확합니다. 리더는 솔선수범합니다. 리더는 궁극적입니다. 리더는 주변에 사람이 많습니다. 리더는 배려할 줄 압니다. 리더는 리더를 알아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대체로 위와 같은 특징을 보이는 사람을 리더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사람을 찾을 수 있냐고요? 아, 질문을 던져보세요. 꿈이 명확한지, 긍정적인지, 주변에 사람이 많은지 등을 알아내려면 대화를 하면서 계속 질문하면 됩니다. 물론 이 모든 요건을 갖춘 완벽한 리더를 갖춘 찾는다는 건 결코 쉽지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 네트워크 마케팅은 리더감을 찾아 멋진 리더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완벽히 갖춘 리더를 찾기보다 이 중 몇 가지 특징을 보이는 리더감을 찾아 리더로 만드십시오. 리더감을 찾아내 열심히 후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꿈을 잊은 사람은 있어도 꿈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간절히 원하는 꿈을 함께 찾아주십시오. 삶에 찌들어 수동적인 사람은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을 통해 솔선수범하는 인생의 주인공으로 거듭나도록 해주십시오. 팀과 시스템을 바탕으로 꾸준히 후원하면 리더감을 훌륭한 리더로 키워내는 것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혹시 리더감을 찾는 데 애로사항이 있다면 곧바로 팀의 리더를 찾아가십시오. 리더에게는 리더감을 알아보는 안목이 있습니다. 설령 여러분이 아직 리더가 아닐지라도 팀의 리더에게 리더감을 찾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리더가 되었을 때 스스로 리더감을 찾아내 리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리더로 거듭나느냐는 후원에서 판가름이 납니다. 후원을 잘하는 사람은 큰 팀의 리더가 되어 지속적으로 새로운 리더를 배출합니다. 이에 반해 후원에 인색한 사람은 리더를 배출하는 것은 고사하고 팀을 만들기도 벅찰 것입니다. 이처럼 후원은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리더의 자질과 직결이 됩니다. 지금까지 리더로 거듭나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로서 후원은 다양한 방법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 책을 읽고 리더의 조건인 후원을 달리 인식하게 되었나요? 아마 여러분은 여태껏 단순히 사업자를 배출하는 것을 두고 후원이라고 생각해 왔을 것입니다. 내 소득에 도움을 주는 전문 판매자, 내 직급을 높여주는 단순 사업자를 배출하기 위해 후원이란 명목으로 행복 고문을 해왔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라도 후원의 개념을 재인식하고 리더로서 올바르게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진정한 후원을 시작해 봅시다. 그러면 팀과 성공을 동시에 얻을 것입니다. 후원은 리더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덕목입니다. 진정한 후원을 하는 여러분이 바로 최고의 리더입니다. 이렇게 한 주간 읽었던 네트워크 마케팅 리더의 조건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엔 또 새로운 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